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서울시와 국토부가 새롭게 추진하고 있는 모아타운 모아주택 사업에서 분양 자격과 전매제한, 재당첨 금지 등을 먼저 확인하고, 다음으로는 모아주택과 모아타운에서 권리산정 기준이 어떻게 되는가, 즉 현금청산 기준일이죠. 이런 것이 어떻게 결정이 되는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소규모 재건축 재개발 또는 모아타운 모아주택 사업에서 투자를 하려면 내가 분양 자격이 있나, 또는 전매 제한에 해당되지 않는가, 또는 재당첨 금지에 해당되지 않는가, 권리산정 기준일 이후에 매수해서 현금 청산에 해당이 되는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오늘 강의 주제로 잡아봤습니다. 먼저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에서 분양 자격과 권리산정 기준을 한번 찾아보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모아타운이나 모아주택 역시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에서 관리지역으로 지정된 지역에서 진행하다 보니까 이 분양 자격이라든가 조합원 자격, 분양 자격 같은 경우는 소규모 주택 사업에서 확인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소규모 재개발 사업에서 조합원 자격을 살펴보면요. 소규모 주택정비법 제24조 제1항에 보면 조합원은 자율주택정비사업, 가로주택정비사업, 소규모 재개발사업 시행구역에 위치한 토지 또는 건축물의 소유자, 해당 지역의 지상권자는 조합 설립 동의 여부와 관계없이 자동적으로 조합원이 강제 가입 방식이 되는 것이죠. 소규모 재개발 사업 등에서 조합원 분양 자격은요, 토지와 건물 모두 소유한 자, 또는 토지만 소유한 자, 또는 건축물만 소유한 자가 모두 자동적으로 조합원의 지위를 갖게 되는데, 이러한 조합원이 분양 자격을 가지려면요, 종전 건축물 중 주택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주택을 소유하면 건물만 소유하고 있다 하더라도 분양 자격이 주어지게 되는 거죠. 물론 토지와 건물 전체를 소유하게 되면 당연히 분양 자격이 주어집니다. 이번에는 분양 신청자가 토지만 가지고 있는데 종전 토지 면적이 90제곱미터 이상인 자, 주거지역에서는 90제곱미터 이상이면 분양 자격이 주어집니다. 이렇게 1호와 2호에 해당이 되지 않더라도요, 3호에 해당이 되면 분양신청자가 소유하고 있는 권리가액이 분양용 최소 규모의 공동주택 1가구 추상액 이상인 자 중에서 해당이 돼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소규모 재개발 방식에서 1호에 해당되는 주택이 아니더라도 또는 토지 면적이 90제곱미터 이상이 아니더라도, 즉 상가나 오피스텔을 가지고 있다라든가 또는 이제 토지 면적이 50제곱미터 이상이더라도 3호에 해당되면 새로 짓는 최소 평형의 그 아파트의 권리가액 이상이면 아파트 분양권을 주겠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소규모 재개발 사업에서 조합원 분양 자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소규모 재건축 사업에서 조합원 자격과 분양 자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소규모 재건축 사업에서 조합원 자격은요, 소규모 주택정비법 제24조 제1항, 조합원은 소규모 재건축 사업 시행구역에 위치한 건축물 및 그 부속 토지를 소유한 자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재건축 사업 중에서 토지만 가지고 있다든가 건물만 가지고 있으면 현금 청산 대상자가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재건축 사업에서 조합원이 분양 자격을 가지려면 재건축 사업 정비구역에서 건축물 및 그 부속 토지를 모두 소유한 자이면서 재건축 사업에 동의한 자만 분양 자격이 주어집니다. 이러한 분양 자격을 갖춘 사람도 분양 신청 기간 내에 분양을 신청해야 분양 자격이 주어지고, 분양을 신청하지 않으면 현금 청산 대상자가 됩니다. 다음은 조합 설립 후에는 매도인이 다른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에서는 조합 설립인가 이후에 한 명이 소유하고 있는 여러 채의 주택을 여러 명이 구입한 경우에는 그 여러 명을 각자 분양권을 취득하지 못합니다. 이때의 조합원 자격 부여 방식은 양도인과 양수인을 대표하는 일명의 조합원 자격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에서 재건축하든 재개발하든 조합 설립인가 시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조합 설립인가 전에는 조합원이 여러 채를 가지고 있더라도 그 조합 설립 전에 매수할 때에는 각각 분양 자격이 주어지지만, 조합 설립이 되고 나서 그 이후에는 세 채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세 채를 가지고 하나의 분양 자격이 주어지는데, 또 중요한 것은 그 중에 한 사람이 분양 신청하지 않으면 현금 청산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음에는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에서 조합원 분양권 전매 제한에 관한 내용이죠. 소규모 재건축 사업만 분양권 전매 제한이 있다. 소규모 주택정비법 제24조 제2항, 주택법 제63조 제1항에 따른 투기과열지역으로 지정된 지역에서 소규모 재건축 사업을 시행하는 경우 조합 설립인가 후 해당 사업이 건축물 또는 토지를 양수한 자는 현금 청산 대상자가 된다는 것이죠. 이런 경우는 소규모 재건축 사업만 분양권 전매 제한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소규모 재건축 사업 이외의 모든 분양권 전매 제한 대상이 아니죠. 민간이 시행하는 소규모 정비사업에서 소규모 재건축 사업만 조합원 분양권 전매 제한이 있고, 다른 소규모 정비사업, 즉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든가 소규모 재개발 사업 등은 대상이 아닙니다. 따라서 투기과열지구라도 조합설립인가 이후라도 분양권 전매 제한이 없어서 양도가 자유롭습니다. 즉 매매가 자유롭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소규모 재건축 사업에만 분양권 전매 제한이 있고 소규모 재건축 이외에는 모두 분양권 전매 대상이 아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하는 거죠. 이번에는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의 분양권 재당첨 제한이 있냐 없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투기과열지구 내 분양권 재당첨 제한이 있죠. 기존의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상 재건축 재개발 분양권은 5년 내 재당첨 제한이 있습니다. 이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제72조에 나와 있는 거죠. 투기과열지역 내 정비사업에서는 관리처분 계획에 따라서 분양대상자 및 그 세대에 속한 자는 분양대상자 선정일로부터 5년 이내에 재당첨 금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존의 도시정비법상 조합원 분양권을 받은 사람이 다른 도시정비 지역에 투기할 지역에서 5년 이내에 조합원 분양권 또는 일반 분양권 모두가 재당첨 금지에 해당이 되죠. 이런 경우는 두 지역 모두가 다 투기과열 지역인 경우가 해당이 됩니다. 어느 한쪽이 투기과열 지역이 아니다, 비투기과열 지역이다, 이럴 때는 재당첨 금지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이번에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소규모 주택정비사업은 분양권 재당첨 제한이 없다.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소규모 주택정비사업으로 조합원 분양권을 받거나 일반 분양권을 받더라도 도시정비법상 재건축 재개발 분양권 5년 재당첨과 같은 규정이 없어서 분양권 재당첨 제한을 받지 않는다는 게 국토부 2018년 10월 26일 응답한 내용이죠. 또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별법에 따른 가로주택정비 사업의 경우 투기과열지역 내 포함 여부 상관없이 별도의 추가 분양을 제한하고 있는 이러한 규정이 없다는 것이 국토부 2019년 1월 15일 날 답변 내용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유의할 점은 정비사업 일반 분양과는 연계되기 때문에 5년 내 분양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도시정비법상 재개발 사업 등의 조합원 재당첨 금지는 적용되지 않지만 민영주택 청약 재당첨 제한에 해당되기 때문에 유의해야 합니다. 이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 하면 이런 내용이죠. 투기과열지역 내 도시정비법상 재개발, 재건축이 조합원 분양권 또는 일반 분양권을 받은 자가 5년 이내에 투기과열지역 내 소규모 재건축 가로주택정비 사업으로 진행되는 구역에서 조합원 분양권을 받더라도 재당첨 제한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는 분양받는 것이 도시정비법상 정비사업이 아닌 소규모 주택정비사업으로 조합원 분양권을 받았기 때문에 합니다.
이번에는 주택법에 의한 일반 분양을 받는 경우죠. 도시정비사업 등의 조합원 분양 대상자와는 연계되지 않아서 재당첨 제한이 규정이 적용되지 않지만 도시정비사업 일반 분양과는 연계되기 때문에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에 따른 재당첨 제한을 받습니다. 이는 소규모 주택법에 의한 일반 분양을 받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다른 지역 사업의 조합원 분양권과는 연계되지 않지만 일반 분양권은 연계되기 때문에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에 따라 재당첨 제한이 적용받게 합니다. 이거는 뭐냐면 도시정비법상 조합원 분양권을 받고 나서 주택법상 일반 이 분양권을 받았을 때에 재당첨 금지에 해당되는 그런 거는 당첨자로 정리되기 때문에 재당첨 금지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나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에 따라서 일반 분양을 받은 자가 조합원 분양권을 받았을 때에는 재당첨 금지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택법 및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에 따라서 일반 분양을 받은 분양권자 같은 경우는 소규모 주택법상 조합원 분양권은 연계되지 않기 때문에 두 지역이 모두 투기과열 지역이라도 재당첨 금지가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일반 분양권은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확인하고 이제 투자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오늘 강의의 하이라이트죠. 소규모 재개발 사업에서 분양받을 권리 산정 기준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다른 재개발 사업에서 현금 청산 기준을, 그리고 소규모 재개발 사업 재건축에서 현금 청산 기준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는 지분 쪼개기 등 투기 수요를 원천 차단하기 위해 이번 공모 선정 발표 후 최초 고시되는 날 권리산정 기준을 고시할 예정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권리산정 기준일까지 착공신고를 득하지 못한 사업의 토지 등 소유자는 추후 해당 필지에서 모아주택이 시행될 경우 현금 청산 대상이 됩니다. 다만 권리산정 기준일부터 2년 내에 모아타운이 지정되지 않거나 모아타운 계획 수립지역에서 제외되는 필지에 대해서는 권리산정 기준은 자동으로 된다. 이게 나와 있죠. 자, 다음에는 한눈으로 보는 재개발 사업별 현금 청산 기준일입니다. 우리가 재개발, 재건축 이런 것들은 다양한 재건축, 재개발 방식이 있죠. 우리가 기존에 민간 정비사업으로 진행되는 이 근거 법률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상 기존의 재건축, 재개발 방식이죠. 이러한 방식 같은 경우는 현금 청산 기준이 어떻게 되냐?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과 서울시 등이 조례에서 정한 권리산정 기준입니다. 이거는 법에 정해져 있죠. 서울시 같은 경우는 서울시 조례 현금 청산 기준일이 있습니다. 권리산정 기준일 또는 현금 청산 기준이라고 하죠.
예를 들어 가지고 서울시의 신축 빌라가 분양 자격이 있는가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구조례 같은 경우는 2008년 7월 30일 전에 건축허가 또는 최소 주거 전용 면적 이상인 경우는 구조례에 적용을 받습니다. 신조례 같은 경우는 권리산정 기준일 이전에 준공과 소유권 이전 등기한 경우는 분양 자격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2사 대책 공공재개발 방식으로 진행되는 근거 법률은 공공주택특별법이죠. 이때의 현금 청산 기준은 국회 본회의 의결일이 2021년 6월 29일입니다. 이 국회 의결일 다음 날 현금 청산기를 정했기 때문에 2021년 6월 30일 이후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면 현금 청산일이고요. 6월 29일 이전까지 등기를 했다면 분양 자격이 주어지는 거죠. 5, 6 대책 공공재개발 1차 같은 경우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진행되는데 권리산정 기준은 2020년 9월 21일입니다. 5, 6 대책 공공재개발 2차 같은 경우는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으로 진행되는데 권리산정 기준은 2021년 12월 30일입니다. 사업신청 공모 공고일이 권리산정 기준이 되는 거죠. 이번엔 서울시가 추진하고 있는 서울시 신속통합기획은 어떠한 법률에 진행되냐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의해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1차 권리산정 기준은 2021년 9월 23일입니다. 공모 시작일이죠. 그러나 향후 공모하는 공공과 민간 재개발 구역은 2022년 1월 28일로 확정했습니다. 이거는 2023년 말까지 적용을 할 예정이고 2024년 이후에 진행되는 것은 이 법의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2021년 공모 소규모 주택정비사업 서울시 모아타운 1차 후보지 같은 경우는 빈집 및 소규모 주택정비에 관한 법률에 적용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같은 분양자격이나 조합원 자격 같은 경우는 빈집 및 소규모 주택정비에 관한 법률에 정해진 그 규정을 갖고 조합원 분양자격이라든가 분양권에 대해서 확인했고, 또 이 전매 제한이라든가 현금 청산 이런 대상들에 대해서 분류해 봤습니다. 1차 후보지 같은 경우는 권리산정기준은 2022년 1월 20일입니다. 향후 공모구역에는 모아주택, 모아타운 모두 빈집 및 소규모 주택정비에 관한 법률을 적용을 받는데 권리산정 기준은 다음에 발표하는 공모 결과 발표일이 권리산정 기준이 됩니다. 이 권리산정 기준일 후에 매수하게 되면 분양자격이 주어지지 않고 현금 청산이 되기 때문에 이걸 권리산정 기준 또는 현금 청산 기준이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모아타운 대상지 현황입니다. 서울시와 국토부가 발표한 거는 서울시 같은 경우는 관리지역 대상지를 갖다가 10곳과 시범 사업 대상 2곳을 2021년 11월 5일 날 선정한 바 있고, 국토부는 1차 10곳, 2021년 4월 29일, 2차 3곳은 2021년 11월 19일 날 선도사업 후보지를 선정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이와 같이 도표와 같습니다. 국토부에서 1차 선정한 지역, 국토부에서 2차 후보지 선정한 지역, 그리고 서울시가 관리지역 대상지로 선정한 10곳, 그리고 서울시가 시범사업 대상지로 선정한 2곳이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시는 2021년 5년간 모아타운 100개소를 지정하고 총 3만 호 양질의 신축주택을 공급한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아타운에 대한 법정 특례 기준이 있는데요. 서울시는 모아타운 심의 기준을 개선해 시행한다고 2022년 6월 6일 발표했다. 개편된 심의 기준에 따른 2022년 하반기 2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가로주택정비사업 등을 통해 모아타운 내에서 모아주택을 건립할 경우 현재 15층 일반 2종 주거지역 같은 경우는 층수 제한이 없어집니다. 또 서울시 내 2종 일반 주거지역 내에서 7층 높이 제한이 있는 경우는 15층까지 지을 수 있도록 완화하겠다는 내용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 요건의 완화라든가 현행이라든가 개선 이런 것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울시 모아타운 분양자격과 전매제한 및 현금 청산 기준일을 알아봤습니다. 오늘 강의가 여러분의 모아주택, 모아타운의 투자에 성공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됐으면 바랍니다. 오늘 강의를 이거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